고요한 시간, 당신의 마음을 두드리는 따뜻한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혹시 세상의 소음에 지쳐 외로움 속에 홀로 있다 느끼신 적이 있습니까? 여기 당신을 향한 변치 않는 사랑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 귀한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하나님의 은혜를 더 널리 전하는 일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힘이 된다면 좋아요를 통해 마음을 표현해 주시고 구독을 통해 저희와 계속 동행해 주십시오. 당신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이 따스한 메시지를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하는 빛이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나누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우리를 향한 그분의 음성에 온 마음으로 집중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진실이다. 나는 너의 마음의 문 앞에 서서 밤낮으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내가 듣고 있지 않을 때에도 심지어 정말 그분일까 하고 의심하는 순간에도 나는 바로 거기에 있다. 나는 네가 아주 작은 신호라도 보내주기를, 나를 안으로 들어오게 할 아주 작은 속삭임이라도 들려주기를 애타게 기다린다. 그리고 이것 하나만은 알아주었으면 한다. 네가 나를 초대할 때마다 나는 언제나 단 한 번의 실패도 없이 너에게로 간다는 것을. 나는 침묵 속에서 보이지 않게 너에게 다가간다. 그러나 무한한 힘과 사랑, 그리고 내 성령의 수많은 선물을 가지고 간다. 나는 나의 자비와 함께 너를 용서하고 치유하고자 하는 간절한 소망과 함께, 그리고 내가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깊은 사랑을 가지고 너에게 간다. 그 사랑은 내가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만큼이나 크고 위대한 사랑이다. 나는 너를 위로하고 힘을 주며 쓰러진 너를 일으켜 세우고 너의 모든 상처를 싸매주기 위해 간절한 마음으로 너에게 간다. 나는 너의 어둠과 모든 의심을 몰아낼 나의 빛을 가지고 간다. 나는 너와 너의 모든 짐을 대신 짊어질 나의 능력을 가지고 가며 너의 마음에 감동을 주고 너의 삶을 변화시킬 나의 은혜를 가지고 간다. 그리고 너의 영혼에 쉼을 줄 나의 평안을 너에게 준다. 나는 너의 속마음까지 남김없이 다 알고 있다. 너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있다.
나는 너의 머리카락까지도 하나하나 다 세고 있단다. 너의 삶에서 내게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 나는 수년 동안 너의 모든 길을 함께 걸었고 내가 길을 잃고 방황하는 순간에도 언제나 너를 사랑했다. 나는 너의 모든 문제를 알고 있다. 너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내가 무엇을 걱정하는지도 모두 알고 있다. 그리고 그렇다. 나는 너의 모든 죄 또한 알고 있다. 그러나 나는 다시 한번 너에게 말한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내가 무엇을 했거나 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너라는 존재 그 자체 때문에 너를 사랑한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분의 형상대로 너를 창조하시며 부여하신 그 아름다움과 존엄함 때문에 너를 사랑한다. 그것은 내가 자주 잊어버렸던 존엄함이며 죄로 인해 더럽혀졌던 아름다움이다. 하지만 나는 있는 모습 그대로의 너를 사랑하며 너를 다시 얻기 위해 나의 피를 흘렸다. 내가 믿음으로 내게 구하기만 한다면 나의 은혜는 너의 삶에서 변화가 필요한 모든 것을 어루만져 줄 것이며 나는 내가 죄와 그 모든 파괴적인 힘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힘을 줄 것이다. 나는 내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알고 있다. 특히 내가 얼마나 사랑을 필요로 하는지, 사랑받고 소중히 여겨지기를 얼마나 갈망하는지 알고 있다. 하지만 너는 얼마나 자주 헛되이 목말라 했는가. 이기적으로 그 사랑을 구하고 덧없는 쾌락으로 그리고 죄라는 더 큰 공허함으로 내 안에 텅 빈 공간을 채우려 애쓰지 않았는가. 사랑에 목마른가? 목마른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만족시키고 채워주리라. 소중히 여김 받기를 갈망하는가? 나는 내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너를 소중히 여긴다. 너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할 정도로. 내가 목마르다. 그렇다. 이것만이 너를 향한 내 사랑을 설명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내가 목마르다. 나는 너를 사랑하고 또 너에게 사랑받기를 목마르게 갈망한다. 내가 내게 바로 그토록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이다. 내가 목마르다. 내게로 오라. 그러면 내가 너의 마음을 채우고 상처를 치유하리라. 나는 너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 것이며 내가 겪는 모든 시련 속에서도 평안을 주리라. 내가 너를 향해 목마르다. 너는 결코 나의 자비를, 너를 향한 나의 인정을, 용서하고자 하는 나의 열망을, 너를 축복하고 내 안에서 나의 삶을 살고자 하는 나의 간절함을 의심해서는 안 된다.
내가 너를 향해 목마르다. 만약 내가 세상의 눈에 중요하지 않은 사람처럼 느껴진다 해도 그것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 왜냐하면 내게는 이 온 세상에서 너보다 더 중요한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이다. 내가 너를 향해 목마르다. 내게 마음을 열어라. 내게로 오너라. 나를 갈망하라. 너의 삶을 내게 다오. 그리하면 내가 네 심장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내가 증명해 보이겠다. 내가 아무리 멀리 방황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자주 나를 잊는다 할지라도, 이 생에서 아무리 많은 십자가를 짊어진다 할지라도 내가 너에게 항상 기억하길 바라는 한 가지가 있다. 결코 변하지 않을 단 한 가지 사실이 있다. 나는 지금 있는 모습 그대로의 너를 향해 목마르다. 내 사랑을 믿기 위해 내가 변할 필요는 없다. 오히려 내 사랑에 대한 너의 믿음이 너를 변화시킬 것이기 때문이다. 너는 나를 잊지만 나는 매 순간 너를 찾고 있다. 너의 마음의 문 앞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말이다. 이 말이 믿기 어려운가? 그렇다면 십자가를 보아라. 너를 위해 꿰뚫렸던 나의 심장을 보아라. 아직도 나의 십자가를 이해하지 못했는가? 그렇다면 내가 그곳에서 했던 말을 다시 들어보아라. 그 말들은 내가 왜 너를 위해 이 모든 것을 견뎌냈는지 분명히 말해주고 있다. 내가 목마르다. 나는 너를 사랑하고 너에게 사랑받고자 하는 열망을 단 한순간도 멈춘 적이 없다. 너는 행복을 찾기 위해 다른 많은 것들을 시도해 보았다. 이제는 그 어느 때보다 더 활짝 너의 마음을 내게 열어보는 것은 어떻겠는가? 내가 마음의 문을 열 때마다, 내가 내게 충분히 가까이 다가올 때마다 너는 내가 너에게 거듭해서 말하는 것을 듣게 될 것이다. 그것은 단순한 인간의 말이 아니라 영으로 전하는 나의 음성이다. 내가 무슨 일을 저질렀든 상관없이 나는 너라는 존재 자체를 사랑한다. 너의 비참함과 죄, 너의 문제와 필요, 그리고 사랑받고 싶은 너의 모든 갈망을 가지고 내게로 오너라. 나는 너의 마음의 문 앞에 서서 두드리고 있다. 내게 문을 열어다오. 내가 너를 향해 목마르기 때문이다. 오늘 들으신 이 음성이 당신의 삶에 깊은 위로와 평안을 가져다 주기를 소망합니다. 언제나 당신을 기다리시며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주님의 사랑이 오늘 하루 당신의 모든 걸음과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저희는 당신의 믿음을 더욱 깊게 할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